제이헬로 제이아입니다. 오늘은 Celebration Dragon을 레인보우 샤이니 Pet으로 만들어 볼 거고요. 소원음을 오십 번 해볼 건데 확률이 궁금해요. 그래서 바로 해보러 갈게요. Go go! 자, 이 드래곤은요, shiny pet이죠. Celebration Dragon 두 마리를 합친 걸 제가 지금 max로 만들어 두었어요. 그래서 얘가 지금 파란 색깔 cool pet이잖아요. 그래서 얘네 둘을 max로 만들어서 둘을 합쳐서 rainbow shiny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Mystic 등급이다 보니까 레벨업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시간이. 그래서 갓등급 pet 거의 경험치 두 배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래하러 가보면 높은 레벨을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조금 더 좋은 오퍼를 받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레벨업은 또 힘드니까 그 점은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지금 제가 두 마리를 넣었고 버튼을 눌렀어요. 물약까지 넣고요. 와, <laughs> 하얀색이잖아요. 너무 기대가 되는데 예쁘더라고요. 저는 Celebration Dragon 세 마리 중에서 이 하얀색이 제일 예뻤어요. 와, 색이 rainbow 색깔인데 파스텔 톤이고 너무 예뻐요. 와, 저는 지금 미션에서 이거 rainbow shiny 만들면 천잼 받는 거 요거를 받았어요. 자, 예뻐요. <laughs> 예쁘다는 말밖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와, 네 마리가 진짜 이쁘긴 하네요. 와, 반짝거려요. 그쵸? 근데 확률이 저는 많이 궁금해요. 이게 확률을 더 높여준다고 하는데, 음, 사실 제가 얘를 어제 레인보우 샤이니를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그 전에 확률이 궁금해서 아까 가지고 있었던 파란 색깔 shiny Dragon으로 먼저 우물을 오십 번을 했어요. 했는데, 음, <laughs> 안 나왔어요. 결론은 안 나왔고, 지난번에도 Mystic, Mystic Dragon 기본 normal Dragon으로 했을 때 안 나왔죠. 안 나와서 거의 한 팔십 번 정도 했는데 안 나왔고요. 이번에는 지금 rainbow를 만든 dragon으로 오십 번을 지금 제가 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은 과연 나와줄지. 어제 rainbow shiny를 만들고 바로 우물을 하지 않았던 이유는 <laughs> 또 안 나올까봐 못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 못했는데, 음, 아우, 아까워. <laughs> 옆에 두, 조금만 갔으면 됐는데. 지금 제가 해보니까 확실히 이 드래곤을 가지고 있으면, 음, 포드까지는 확률이 조금 높아지는 것 같아요. 포드는 어제 shiny Dragon을 가지고 있을 때도 잘 나오더라고요. 근데 지금 별빛 드래곤, Starlight Dragon은 저는 아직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그래서 나와줬으면 오늘은 하는 바람인데, 와, <laughs> 이거 지금 한 시간이 아침에 일곱 시 한 삼십 분 정도 이쯤이거든요.
그래서 하고 있어요, 지금. 드래곤이 <laughs> 확률을 높여준다고 하는데 포드들만 계속 나오고 있어요. 아, 몇 번인지 모르겠어서 여기 오니까 지금 열두 번을 했는데 포드는 몇 번이 나왔고 계속 gem들만 나오고 있어요. 음, 제가 <laughs> 운이 없나 봐요. 소원 우물은 운이 좀 없나 봐요. 지난번에 페퍼민트 소 나온 거는 진짜 운이 그때는, 어, 좋았었나 봐요. <laughs> 지금은 왜 안 나오는 걸까요? 지금 하고 있는데 플라밍고님이 오셨어요. 음, 처음 뵀는데 너무 반가워해 주셨고 저도 너무 반가웠어요. 이게 한국 서버다 보니까 친구들이 제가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들르더라고요. <laughs> 와, 오십 gem이에요. 또 오십 gem이고 실버포드, 실버포드 또 육십오 gem이고요. 어, 플라밍고님이 아직 새로 나온 호버보드는 안 가지고 계신다고 하셔서 제가 그건 선물로 드렸어요. 그래서 기뻐하셔서 저도 좋았고, 브론즈 포드 나왔고요. 다른 친구들도 우물을 하러 지금 몇 명이 다녀갔는데 다 gem들이 나왔어요. 저는 지금 또 gem이 나왔고요. 플라밍고님이 가신다고 해서 인사 나누었고요. 음, 골드포드네요. 골드포드가 이 퍼센트의 확률이잖아요. 그리고 다이아가 일 퍼센트, 그리고 드래곤은 영 점 오 퍼센트인데, 와, 이 드래곤, 레인보우 드래곤을 가지고 있으면 확률을 높여준다고 했는데, 럭키 확률이 높다고 했는데 지금 안 나옵니다. 안 나오고 있어요. 음, 오십 gem이네요. 또 이제 스물두 번 남았고요. 또 gem이에요. 스물한 번 남았고, 어제가 생각나고 왠지 지금 슬퍼지는, 자꾸만 드래곤들 사이에 멈추더라고요. 와, 이게 서버마다 지난번에 크리스마스 펫뽑기 할 때도 그렇던데 서버마다 지금 운이 틀리다고 하기는 하던데 확률이 그래도 <laughs> 어떤 서버에서 더 잘 나오는지를 모르니까, 어떤 분들은 외국분들 보니까 여러 번 나오더라고요. 한 서버에서 계속 하는데도 나오고 조금 있다가 또 나오고 이러던데 저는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다이아포드. 제가 운이 없어요, 지금. <laughs> 음, 또 브론즈 포드네요. 브론즈 포드, 다이아 포드. 이제 열두 번 남았고요. 열한 번째. 와, 또 gem이고요. 어, 이제 몇 번 안 남았는데 왠지 안 나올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 <laughs> 포드들은 정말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포드 확률은 정말 높아지는 게 맞는 것 같고, 음, 다른 분들 보면은 확률이 확실히 높아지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제가 운이 없는 거겠죠? 그쵸? <laughs> 세 번 남았습니다. 이제 세 번 남았는데 플라밍고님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이러면서 채팅창으로 다 보이잖아요. 어, 오셨어요. 왜 이렇게 안 나오지? 하면서 <laughs> 플라밍고님이 하셨는데 포드 나왔어요. 브론즈 포드 나왔고, 저는 했는데 마지막인데 이제 마지막 마지막 와, 포드 나왔습니다. <laughs> 오십 번 했는데 꽝이에요. 꽝. 꽝이었어요, 여러분. 오늘 Celebration Dragon rainbow shiny pet 만들고 소원우물 오십 번 해보았는데요. 제가 운이 없는 건지 안 나왔어요. Starlight Dragon은 안 나왔어요. 와, 슬퍼요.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